네, 안녕하세요. 펭귄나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그 이벵을 열 건데요. 구독자 늘리기 이벵이고요. 어, 미니어처 재료가 그래도 조금은 있어서 한번 열어보게 되었어요. 어, 일단은 첫 번째 물품, 이백 물품 첫 번째 미니어처로 시간류 두께샷, 속샷, 우르르샷, 네, 이렇게 있고요. 비었고요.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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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일단 먼저 디피용 숟갈, 젓갈, 숟가락하고 젓가락 있어요. 그리고 시간놀이용 그릇, 이 그릇 많이 있어서 드렸고요. 시간놀이용 그릇 얘도 이렇게, 이거 둘 다 시간놀이 할 때 좋은 거예요. 그리고 쇼핑몰 그릇 극소, 쇼핑몰 그릇 극소고요. 두께샷, 속샷, 우르르샷, 이거 진짜 별로 없어요. 일단 먼저 빙수컵, 빙수컵 진짜, 그리고 요런 아기자기한 컵, 그리고 요런 요런 컵, 그리고 요런 컵, 아 요런 그릇, 다, 다 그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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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요런 그릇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다섯 개가 있고요. 진짜 소소해요. 진짜 진짜 소소하고 진짜 완전 완전 소소해서 뭐라고 <laughs> 이렇게 말할 수가 없어요. 진짜 너무 시끄러워서 죄송하고 진짜 너무 소소해요. 진짜 소소해요. 진짜 소소하죠. 그래도 너무 소소해요. 쇼핑몰 그릇. 그리고 옷조 극소. 옷조는 우리말로 쪼가리란 뜻인데 옷 진짜 완전 소소해요. 완전 소소하고요. 진짜 완전 소소하고 이렇게 이백 물품 첫 번째 미니어처로 이백 아니 어, 어 시간류 미니어처라고 하기에도 힘들 정도로 소, 소소해요. 이렇게 고요. 이렇게 두 개. 진짜 소소해요. <clears throat> 그리고 미니어처 표현제 세트 두 개. 진짜 소소하죠. 아무것도 없어요. 속샷, 우르르샷, 먼저 찜가루. 찜가루 진짜 소소하고 두께샷.
그리고 바표연제 두께샷 진짜 소소하죠? 완전 소소해요. 그리고 슈가 파우더 완전 두께 진짜 조금 살랑말랑 하는데 괜찮아요. 안 새요. 그리고 얼음, 잘리는 얼음 두께 진짜 소소해요. 그리고 파표연제 두께 진짜 소소해요. 그리고 방울토마토 표현 두께 완전 소소하고, 설탕 표현제 두께 완전 소소하고, 샐러드 파우더 두께 진짜 소소해요. 아, 이거 다 미사사 거거든요. 미사사 거라고 다시 써야겠네요. 미사사 거. 모두 다 미사사 거 라고 써야겠어요. 네, 이렇게 써야 될 것 같고요. 파피언즈 얼음, 모슈가 그런 거. 그리고 마지막 튀김가루까지 이렇게 있고요. 마감할게요. 이렇게 했고요. 다 미사사 거. 시끄러운 점 죄송해요. 그리고 미니어처 해체 세트 소소소소 두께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속샷, 꺼내기샷 먼저 이렇게 있어요. 두께 진짜 적죠? 아무것도 없어요. 속샷, 우르르샷 였고요. 먼저 요강 바니쉬, 물풀, 주제, 경화제, 드락본드, 목공풀 있습니다. 진짜 완전 소소하죠? 이거 총 삼 종 포장했지만 살 위험 있는 점 죄송하고요. <laughs> 죄송해요. 총 삼 종 포장입니다. 그래도 살 위험 있어요. 아, 총 이 종 포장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이렇게 다시 넣을게요. 진짜 소소하고요. 진짜 소소합니다. 진짜 소소하고, 마지막으로 미니어처 삼 종 세트 두개죠. 이게 벌써 마지막이에요. 얼마나 소소하면 이렇게 벌써 마지막일까요? 속샷, 우르르샷.
이놈이 안 나오면 비었고요. 먼저 얘부터 소개할게요. 공공삼에도 있어요. 물티슈에. 모데나 소프트입니다. 모데나가 이 정도 고소, 오, 여기 물티슈가 이 정도예요. 모데나 진짜 소소해요. 이 정도, 모데나가, 모데나 소프트가 한 이 정도 이렇게 없어요. 여기는 물티슈고. 네, 거의 찢어질랑말랑하네요. 편지가. 그래도 어쩔 수가 없어요. 모데나 소프트가 절대로 마르면 안 돼서. 아, 입냄새 죽어. 네, 죄송해요. 네. 죄송해요. 너무 시끄럽죠? 그리고 이 아코플 좀 진짜 소소해요. 진짜 소소하고요. 두께. 아, 냄새. 이렇게 야코플점하고 폴리머, 그리고 천사점토, 그리고 아이클레이, 마지막으로 하티 있습니다. 진짜 소소합니다. 너무 소소해요. 근데 제가 있는 것 중에 한 개 빼고 다 넣었어요. 한 개가 아이폼, 아이폼이 제가 없어가지고 못 넣었어요. 왜냐면 아이폼이 조금밖에 없거든요. 있긴 있는데. 이렇게 있고요. 조금 더 넣을 수도 있어요. 지금 넣는 거 보여드릴 수도 있고, 일단 먼저 어, 토핑을 더 넣을까? 토핑. 토핑하고 복제본 더 넣을까요? 토핑 좀 잘라서 더 넣고 복제본 떠서 더 넣을 거예요. 어쨌든 더 추가될 건데, 어쨌든 <laughs> 어쨌든 양식을 알려드릴게요. 양식. 양식을 알려드릴 건데, 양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식 적고 올게요. 네, 적어주고 왔고요. 양식은 이름, 나이, 라디나 전화번호, 라인 아이디나 전화번호 말하는 거고요. 구독 풀 건지 안 풀 건지, 그리고 할말 이렇게예요. 이거 오, 라디나 전화번호가 없으면 만약에 톡디도 돼요. 톡디. 톡디도 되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요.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할게요. 빠이빠이. 아, 그리고 한 번 더 말하지만 더 추가할 거예요. 이 토핑함 통째로 드릴 수도 있어요. 아니면 뚝배기, 뚝배기나 후라이팬 드릴 수도 있고 어떻게든 될 거예요. 어떻게든 더 추가할 거고요. 이상 마칠게요. 빠이빠이.